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8월 17일 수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출애굽기 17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오늘은 적당히 해도 될 때와 적당히 해서는 안 될 때를 구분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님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1절 말씀을 보면은 신광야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됐는데 그때 거기서 마실 물이 없는 겁니다. 이 르비딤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고통을 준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 2절에 보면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었다고 했는데 이 다투다라는 말은요, 그냥 막 컴플레인 한다는 수준을 넘어서요, 진짜 너무 열받아서 폭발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죽일 듯이 달려드는다라는 의미가 다투다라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그 뒤에 모세가 실제로 하나님께, 하나님 정말 얘네들이 나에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진짜 너 모세 너 한번 너 죽고 나 죽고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르비딤이라는 곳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1절에 좀 잘 읽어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다. 그러니까 이 르비딤이란 곳에서 이들이 당하는 고통이 그들이 생각할 때는 내 잘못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구름기둥 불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명령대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노정대로 순종하면서 왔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이들은 그래서 이 물이 없고 이 삶의 결핍과 갈증의 이 상황이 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 그리고 그들을 지도했던 모세에 대한 분노로 표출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잘 순종했는데, 그리고 명령대로 노정대로 나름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여러분 지금 르비딤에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게 하셨냐? 막 다급해서 하나님께 막 찾아온 도움을 요청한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5절에 보니까 백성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고 6절에 반석 위에 서서 반석을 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온다는 거죠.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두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을 두드린다는 건 기도예요. 기도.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상황을 만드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두드리고 그분께 나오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뒤에서 우리가 좀 더 집중해서 오늘 읽을 본문은 뭐냐면, 그래서 물이 갈증이 해소됐는데 이 아말렉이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이 전쟁을 치르게 되는 이 전쟁 상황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번에도 기도하라 그래요. 어떻게 하냐면 산에 올라가서 여호수아는 싸우고 모세는 손을 들고 기도해요. 그런데 아주 특이한 건 손을 들면 이기는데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이 왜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냐면, 이전까지 모세는 한 번 하나님에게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런데 여기는요, 기도를 계속해야 돼요. 기도를 멈추면 죽어요. 기도를 멈추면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절대로 손을 내리면 안 되고 이 기도를 포기하면 안 돼요. 왜 그랬을까? 도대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걸까?
여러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특별히 요구하시는 기도의 분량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쟁 상황, 전시 상황일 때는 적당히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냥 한번 기도해도 되는 때가 있었고요. 지금 이때는 한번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놓고, 내 가정을 놓고, 내 자녀를 놓고, 내 사업을 놓고, 나의 배우자를 놓고 내가 전시 상황처럼 기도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이 내가 어느 정도 적당히 해도 될 때인지 아니면 지금은 하나님이 나한테 작정하고 정말 전시 상황처럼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부르짖어야 할 때인지를 구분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저에게 그런 목사님 언제 그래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대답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중에 이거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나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매달리려는구나 라고 감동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볼 때 지금은 적당히 어느 정도 해서는 안 되는 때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의 감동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매달려야죠. 주님께 정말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팔이 너무 아픈데 내려오지 않도록. 11절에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손 내리지 말라는 거죠. 근데 팔이 너무 아파요. 그때 어떡합니까? 옆에서 아론과 훌이 한쪽을 쫙 붙잡아줘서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와줬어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능 청년 공동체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아니면 멘토에게 아니면 목자에게 정말 같이 기도하자고 나를 좀 붙들어 달라고 그렇게 도움을 요청하고요. 함께 기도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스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평상시 적당히 해서는 안 될 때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죠. 반석을 두드려야죠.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10번, 20번, 100번 하나님께 매달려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인생에 그리고 제 사역에 이제 정말 하나님께 매달려야 될 때가 됐구나. 우리 청년들 지금 하나님과 승부를 띄워야 되는구나. 이 전쟁의 승패가 여러분들 보면 여호수아가 싸우는 전쟁 기술, 군수, 물자 아니면 군사의 숫자에 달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 깊이 싹 들어가면 이 전쟁의 승패는요, 영적인 싸움의 승패와 직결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면 여러분이 정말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매달립시다. 지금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간절히 기도하라고 부르시는 사인임을 믿고 여러분의 인생의 승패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떤 스펙이나 조건이나 환경이나 배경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심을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서 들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오늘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니시, 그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르비딤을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15절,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였다. 여러분, 처음에 르비딤이 마사 므리바 7절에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를 시험하고 하나님이 계신가? 정말 계시지 않은가? 의심이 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땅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반드시 기도하고 승리하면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 나의 깃발, 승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현장으로 바뀌는 그날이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문제를 주지만 오늘 그 문제를 풀어갈 처방을 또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반석을 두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하나님이 적당히 해서는 안 될 때임을 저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주님께 매달리며 내 인생의 전쟁과 싸움이 이 영적인 싸움의 승패가 달려있음을 믿고 간절히 주님께 매달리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승리를 누리는 여호와 니시, 나의 승리의 깃발 되신 주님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